안녕하십니까. Why Times 논평 추부길입니다. 오늘은 트럼프가 문재인에게 던지는 두 가지 질문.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어떤 질문을 던졌을까요? 예, 오늘 사월 십일일과 십이일 일박 이일로 이제 미국 워싱턴에서 한미정상회담이 열리게 됩니다. 이 문재인 대통령은 사월 십일일 대대적인 임시정부 백 주년 행사를 준비해 왔었는데 그 아까운 행사를 총리에게 맡기고 이제 미국으로 가게 되는데 이 문재인 대통령의 발걸음이 아주 무거운 것 같습니다. 대외적으로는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내외 초청이라 그럽니다만은 당연히 미국에 사니까 초청이라 하겠죠. 근데 사실은 초청이 아니고 호출이라 그래야지 아마 정확한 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이제 이 한국과 미국 사이에는 대북 정책이 어긋날 대로 어긋난 이렇게 상황입니다. 이 이제 대북 정책의 혼선을 정리하지 않고서는 앞으로 어, 북한 비핵화에 대해서 여러 가지 난관이 예상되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걸 일거에 정리하려고 마음을 먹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아예 날짜까지 지정해 가지고 이날 꼭 와야 된다 해가지고 이제 미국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날짜를 양국이 협의하지 않고 미국이 일방적으로 통보한 것은 사실 외교적 관례에서도 한참 벗어납니다만은 지금 문재인 대통령한테는 뭐 이런 것 저런 것 따질 경황이 없습니다. 아, 지난 삼월 이십일 날 댄 코츠 미국 정보국장이 방한한 다음부터는 이 문재인 대통령이 주관하는 이 문재인 청와대가 허둥지둥입니다. 댄 코츠 국장이 문재인 정부에게 던진 경고를 어떻게 수습해 나갈 것인가, 여기에 지금 청와대가 온통 다 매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온 외교 안보 라인이 미국으로 건너가서 수습을 해보려고 합니다만은 이거 문재인 정권의 정체성을 바꿔야만 해결될 일이기 때문에 수습도 쉽지가 않습니다. 어쩌면 미국의 강력한 압박 때문에 그동안 문재인 정부가 추진해온 대북 정책이 완전히 쓰레기통으로 들어가야 될 처지가 될지도 모릅니다. 이 댄 코츠 국장의 경고라든지 이번 한미정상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무슨 숙제 검사를 하려고 하기에 이렇게 문재인 청와대가 안절부절하는 것일까? 오늘 이제 이걸 집중적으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던지는 질문은 미국이냐 북한이냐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미국이냐 북한이냐, 좀 더 쉽게 이야기하자면 트럼프냐 김정은이냐, 이런 이제 질문이죠. 그러니까 말로는 동맹이라 그러면서 실질적인 행동을 하는 걸 보면 북한 편에 서가지고 어정쩡한 행보를 보여왔는데 이제 그딴 짓 그만두라, 이 이야기입니다. 더불어서 뭐냐면 미국을 더 이상 속이려 하지 마라, 이런 주문을 하는 겁니다. 꼭 이때까지는 김정은이 완전한 비핵화할 것 같이 미국을 속였는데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그렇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게 명확하게 이제 드러나지 않습니까? 이걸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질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를 택할 것이냐, 김정은을 선택할 것이냐, 트럼프냐, 김정은이냐. 트럼프 대통령 바로 이 질문을 문재인 대통령에게 묻고 있는 겁니다. 이번 정상회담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여기에 대해서 분명히 답을 해야만 될 겁니다. 이 말은 요즘 흔히 청와대가 하지 않습니까? Good enough deal이네 뭐네 하면서 또다시 개성공단하고 금강산 관광을 재개하자고 할 거면은 앞으로 문재인의 대한민국을 동맹으로 인정하지 않겠다, 이런 경고를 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와 함께 대북 저해제를 강화하는 하는 걸 통해서 이제 대북 압박을 지속하게 될 텐데 한국 정부도 여기에 동의하느냐, 이걸 묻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은 문재인 대통령은 선택의 여지가 전혀 없어 보입니다. 이런 징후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김현종 청와대 국가안보실 이 차장의 발언입니다. 그래도 이 김현종 차장은 이제까지 외교부에서 있었고 미국하고도 많은 통상협정을 해온 사람이니까 미국의 심기를 알고 미국의 뜻이 무엇인지를 금방 알아챘습니다. 그래서 이 김 차장이 오일날 한미정상회담을 앞두고 의제조율을 위해서 어, 미국을 방문했는데 이 오일날 와가지고 무슨 말을 했냐면 미국과의 한미정상회담 의제 논의에서 금강산 관광이나 개성공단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쉽게 이야기하자면 이런 겁니다. 지금 미국하고 의제 조율했는데 거기서 금강산 관광이나 개성공단에 이런 금이나 개 이 두 글자는 아예 나오지도 않았다. 나올 이유도 없다라고 말한 겁니다. 자, 문 대통령은 과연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에게 어떤 답을 줘야 될까요? 대북 제재 강화를 해서 대북 압박을 지속할 텐데 한국 정부가 동의하느냐? 아마 이걸 분명히 물을 텐데 뭐라고 답을 해야 될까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대로 답을 하자니 김정은이 섭섭해할 텐데 과연 그것을, 그 감정을 억누를 수 있을까? 이게 관심의 초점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앞으로도 반일 정책을 계속 펼칠 것인가를 물을 겁니다. 미국이 한국 정부에 대해서 온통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문재인 정부의 반일 정책입니다. 꼭 이 반일 정책을 문재인 정부는 시대적 사명인 양 착각합니다.
문재인 정부로 인해 가지고 한일 간은 사실상 국교 단절이나 다름없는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단순하게 이 한일 간의 사이가 안 좋아졌다 그래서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대북 정책을 펼치는 데 있어서 한미일 공조를 깨뜨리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데 굉장히 아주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데 문제의 심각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가 특별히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지난달 이십구일 날 강경화 외교부 장관을 만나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한일 간 갈등을 조속히 해결하라 이렇게 요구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특별히 이 한국의 문재인 정부가 일방적으로 반일 정책을 펼쳤거든요. 이게 이제 심각한 외교 정책으로 비화가 됐고, 지난해 십이월 달에 일본 초계기에 대한 레이더 논란 때문에 한국 정부의 위선이 완전히 드러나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제 그 미국 정부가 그 모든 정보를 다 입수를 하고 분석을 하고 판단을 했는데 이건 한국 정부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해결을 하라. 이걸 지금 문재인 정부에 촉구를 하고 나선 겁니다. 왜냐하면 한일 관계가 어그러지면 한미일 군사공조도 삐걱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그런 징조들이 드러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미국 측이 우려를 표한 겁니다. 실제 일본에서는 북한하고 위기 상태가 발생했을 때 한국의 문재인 정부가 미일 동맹의 편이 아니라 북한의 편에 설 수 있다 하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도 이것을 외면할 수 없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요구를 받아든 문 대통령이 어떤 답을 해야 할까요? 답은 이미 나와 있죠. 뭐 뻔하죠. 국익을 생각한다 그러면 다 금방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런데 공개적으로 이 말을 꺼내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문재인 정부의 정체성으로 이미 반일 코드가 굳어, 굳어져 있는데 이걸 어떻게 덮을 수 있을까? 정말 대략난감입니다. 그런데 이 트럼프 대통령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해야만 되는 문재인 대통령이 아마도 워싱턴에 가서 한미 간에 이견이 없다 이런 말로 대충 얼버무릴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함으로써 국민을 호도하려고 아마 할 겁니다. 이번에 미국을 다녀온 김현종 차장도 어, 외교라는 걸 알다 보니까 이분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비핵화 논의의 최종 목적지, 즉 end state나 로드맵에 대해서는 우리 한미의 의견이 일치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외교적 발언이죠. 미국을 너무 잘 아는 김 차장이라 미국이 우리에게 뭘 원하고 있는지 너무 잘 아는 데다가 우리가 대답할 것이 그 길밖에 없다는 걸 잘 알기 때문에 그런 대답을 했을 겁니다. 아마도 문 대통령도 이번 워싱턴 방문 후에 김현종 차장하고 동일한 대답을 할 겁니다. 한미 간에 이견이 없다.
생각이 같다. 아마 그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그러나 그 속내는 복잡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의 정체성을 변화시켜야 되는 아주 어려운 과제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 과거 노무현 정권 당시 반미 반일 코드를 버리고 야권하고 연합하려다가 지지층의 거센 반발 때문에, 그리고 이탈했기 때문에 정권이 무너진 트라우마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문 대통령도 많은 고민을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미국 요구한 대로 하자면 그동안의 적폐청산이라는 이런 것 가지고 남남 갈등을 일으킨 거, 무조건 김정은만 생각한 거, 무조건 반일 코드를 앞세웠던 거, 그래서 강제징용이라는 위안부 문제 가지고 계속 일본하고 충돌했던 거, 이거 다 버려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죠. 결국은 국익이냐, 지지층을 기반으로 한 정권 연장이나 이런 선택의 기로에 아마 문재인 대통령도 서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이 그랬지 않습니까? 반미면 어떠냐 그랬잖아요. 그래서 미국을 경시했다가 한미 정상회담을 한 다음에 생각이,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그렇다고 문재인 대통령도 대충 그렇게 국민을 호도하면서 넘기려 했다가는 내년 총선에서 호된 국민의 심판을 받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번에 한미정상회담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은 그야말로 대략난감의 위치에 서게 될 것이다. 저는 이제 그렇게 봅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상황에서 친북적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 특별히 북한 편향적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한미정상회담이 제대로 굴러가는 것을 방해하고 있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핵화 실질 조치 때는 제재가 완화될 것이다 이러면서 북한을 거들고 나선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한미정상회담을 코앞에 둔 상황에서 문재인의, 문재인 정부의 외교 안보 라인들이 그따위 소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 뭐냐, 미국과는 전혀 방향이 엇갈리는 발언을 하고 있어서 이런 발언들이 지금 한미정상회담에 아주 부정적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지금 이런 우려가 나오는 겁니다. 이도훈 씨라고요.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인데 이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화가 재개될 때 조기 수확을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서 더 강력한 제재와 압박을 가하면 핵을 포기하는 믿음은 환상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핵을 앞, 그러니까 대북 제재, 압박을 가해, 가해, 가한다고 그래서 북한이 핵을 포기할 것이다, 이건 어리석은 생각이다, 이따위 말을 했는데, 그렇다고 그러면 제재 완화를 해주면 북한이 핵을 포기할까요?
이도훈 본부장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도훈 본부장이 또 무슨 말을 했는고 하니, 제재가 북한이 나쁜 결정을 하는 것을 막는 수단이 될 수 있다는 점은 인정하지만 제재가 우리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다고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도대체 모르겠습니다. 이런 헛소리를 육자회담 수석대표이기도 하고요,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이라는 이도훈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도훈만 그런 게 아니고요. 문정인 대통령 외교안보통일특보도 또 헛소리를 했습니다. 사일날 연세대 김대중 도서관에서 열린 국제학술회에서 한 발언인데요. 북한이 사찰 검증을 통해서 풍계리 핵실험장 폐기를 증명할 수 있다면 긍정적 시그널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북한이 그런 행동을 보여준다면 당연히 미국 측은 상응조치, 즉 제재 완화를 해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언젠가 한번 이 문정인 씨가 얼마나 엉터리 전문가인지를 한번 샅샅이 한번 아주 이야기 좀 하고 싶은데요. 그동안 했던 발언들 결과 이걸 비교하면서 한번 보여주고 싶은데요. 북한이 그런 행동을 보여준다면 당연히 미국이 상응 조치를 할 것이다. 여러분, 그동안 엉터리 해석 때문에 망신을 당했는데 또 이번에 북한에 지금 엉뚱한 시그널을 줌으로 인해 가지고 또 이번에 이 지금 이 한미회담도 그렇고 앞으로 미국 회담도 이렇게 엉터리, 그 안, 엉뚱한 방향으로 지금 이끌어 가려고 그럽니다. 그 전에 하노이회담에 이 결렬된데 상당히 영향을 미친 사람이 바로 이 문정인 씨 아닙니까? 그러니까 잘못된 정보를 계속 북한에게 던져줘 가지고 김정은이가 아주 나이브한 생각을 갖게 해가지고 결국 이렇게 하노이회담이 결렬된 거거든요. 이번에도 보니까 자신의 뜻을 김정은의 생각을 조금 정리해가지고 그것을 말하면 돼, 이걸 꼭 자신의 뜻인데, 자신의 뜻이죠. 근데 이걸 미국의 견해같이 오도하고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두 사람의 발언은 사실 우연의 일치라기보다는 현 문재인 정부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그대로 표출하고 있다는 점에서 상황은 심각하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이 두 사람의 의견이 한국 정부의 공식 견해처럼 비춰질 수 있고요. 이런 의견은 사실상 미국 정부의 뜻을 완전히 이렇게 반대되기 때문에 미국 정부의 대북 정책에 대한 한국 정부의 강력한 반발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 하는 측면에서 문제의 심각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문정인이가 한 말이나 이도훈이가 한 조기수확론이라는 것은요, 북한의 비핵화 이론을 그대로 받아들인 말장난에 불과합니다. 문제는 이도훈과 문정인의 연이은 이 조기수확론이라는 단어는 단어만 새 것이지 사실상 내용은 북한이 주장하는 단계적 비핵화 이론하고 다른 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조금 달랐다 그러나 영변 일부였던 것을 영변 전체 또는 뭐 풍계리 이렇게 뭐 이 단어만 좀 바꿨을 뿐이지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조기 수확이라는 새로운 단어를 꺼내 들었는데 내용은 사실상 북한의 비핵화론에 동조하면서 미국에 반발하는 모양새를 보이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대통령의 통일 외교 안보 특보라는 자가 있다 이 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정인은 풍계리 핵실험장 폐기에 대한 사찰 검증이 문재인 정부가 추구하는 조기수확 프로그램이라고 단정적으로 말을 했습니다. 이, 그러니까 이게 문재인 정부의 뜻이다라고 아예 딱 잘라서 말을 한 겁니다. 그런데 미국의 분명한 입장은 문정인이 말하는 것하고는 너무너무 다릅니다. 미국은 계속해서 지금 강조하는 게 뭐냐면 풍계리 핵실험장은 물론이고 영변 핵시설과 북한이 숨겨놓은 다른 핵시설 폐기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폐기하고 그걸 검증을 해야지 이게 비핵화로 가는 시그널로 받아들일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건 역시 완전한 제재 해제하고는 거리가 멀고요. 이런 핵시설 폐기와 검증은 출발이고 비핵화를 분명히 하겠다는 의지를 담은 일정표 제출까지 하면서 실질적인 행동으로 들어갔을 때 제재 완화도 고려하겠다, 이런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문재인이가 말하는, 문정인이가 말하는 풍계리 핵실험장 폐기, 여러분 풍계리 핵실험장은 이미 다 북한도 이미 다 용도 폐기된 거라 말했잖아요. 그거 사찰하고 검증해봤자 그게 무슨 효과가 얼마나 있다는 겁니까? 이게 비핵화 행동하고 무슨 관계가 있다는 이야기입니까? 그러니까 이게 문재인 정부가 생각하는 조기 수확하고도 거리가 멀어서 상당히 멉니다. 그런데 이따위 소리를 가지고, 이따위 이야기를 가지고 뭐 북한이 그런 것만 해줘도 미국이 제재 해제를 할 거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조기 수확론은 김정은의 생각에 새로운 이름만 붙인 또다른 남북 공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상황에서 정의용 안보실장까지 현실을 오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미정상회담이 진짜 걱정됩니다. 정의용 안보실장까지 현실 파악을 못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우려가 중첩되고 있는 겁니다. 정의용 안보실장은 사일날 국회에서 한오 이 차 미북회담은 결렬된 것이 아니고 합의에 도달하지 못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도대체 제정신인지 모르겠습니다. 전 세계 대부분 언론들이 결렬이라 그렇게 말하고 미국 정부 당국도 결렬로 선언하는데 문재인 정부의 외교안보 라인의 탑이라고 할 수 있는 안보실장, 이건 결렬이 아니다. 아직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걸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러니까 미국에서조차 정의용을 믿지 못하겠다라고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직 북한의 입장에서 북한만 대변하다 보니까 생각도 북한과 닮아가고 북한 옹호에 옹호를 하는 그런 디엔에이까지 생성됐기 때문에 저런 발언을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는 북한마저 이번 하노이 회담의 결렬에 대한 책임을 물어가지고 김혁철과 김성혜의 통역관까지 문책을 했다 그러죠. 심지어는 김영철까지 그 범위가 확대되었을 것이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건 우리 이미 그 우리 신문이 예측한 바 그대로입니다. 그럼에도 북한 입장에서 북한을 두둔하는 발언만 하는 문재인 정부의 외교 안보 라인들을 어떻게 봐야 될까 참 걱정됩니다. 근데 착각해서는 안 될 건 이번 한미정상회담이 한국 측 의견을 들으려고 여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다가오는 한미정상회담에서 한국 측이 적극 의견을 개진해가지고 미국을 설득하려 생각했다 그러면 이건 대단한 착각입니다. 이 정의훈 실장은 하노이 회담 결렬 후에 이 도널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더러 김정은에게 비핵화를 설득해보고 그 결과를 가지고 한미회담에서 만나자 이렇게 부탁을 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미정상회담 전에 남북정상회담을 추진했고 대북 특사 파견도 검토했다는 의미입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의 뜻은 뭡니까? 이 미국의 생각은 바뀌지 않을 것이니까 원래 김정은이 약속한 대로 진짜 비핵화를 해야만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이걸 설득하라, 이런 의미 아닙니까? 그것도 당신이 김정은하고 친하고 소통도 수시로 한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보라고 말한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요, 지금 문재인 정부는 이 김정은을 설득할 능력도 안 되고 김정은이 문재인 대통령 그렇게 신뢰하지도 않고요. 그런 기회를 만들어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간을, 북한을 설득해야 될 텐데 북한 설득은 포기하고 오히려 미국을 설득하려고 나서고 있는 것이 지금 문재인 정부입니다. 그러니까 북한과는 대화가 안 되니까 미국을 설득해가지고 북한에게 뭔가 선물을 주려고 하는 엉뚱한 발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 조기 수확론으로 나타난 겁니다. 참 북한스러운 발상입니다. 북한스러운 발상입니다. 착각도 대단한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폼페이 장관이 이미 말했지 않습니까? 금강산 관광이나 개성공단 재개 같은 소리를 하려고 그러면 더 이상 미국에 오지도 말라 그랬잖아요. 지금 문재인 대통령에게 똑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조기수확론 같은 논리로 한미정상회담을 준비하고 있다 그러면 차라리 미국에 오지도 말라 이야기입니다. 미국에 갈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괜히 가가지고요, 무시당하고요. 그리고 또 뭐 회담한다 그러더니 맨날 트럼프 잔소리만 듣고 트럼프한테 호통이나 당하고 그러고 있으면 그 모습을 보는 우리 국민들 참 마음 복잡합니다. 신경 복잡하게 만들지 마시고 차라리 미국 가지 마세요. 그게 우리 국민들의 자존심을 세우는 일입니다. 오늘 Why Times 논평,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던지는 두 가지 질문, 이 제목을 가지고 함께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